자, 그 다음에 본문 3. 그래서 인간탑 만드는 거, 지금 여기에 카스텔을 만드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보여주고 있는데 higher, stronger, 보다 더 높게 만들고 그리고 보다 더 강하게 만드는 거. Building a castle means, 빌딩이 전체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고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라서 술어는 단수인 means를 쓰는 것인데 많은 것을 to Catalonia, 카탈로니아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의미합니다. The knowledge about how to build castle. 자, 이 카스텔을 만드는 것에 대한 지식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에 관련된 내용인데 일단 문장의 주어는 the knowledge가 문장의 주어고 is accumulated over generation, over는 뭐뭐 동안 어디 어디에 걸쳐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전치사이고 generation 세대에 걸쳐서 축적되어지고 그리고 세대에 걸쳐서 is handed라고 하는 문장의 구조가 병렬 구조로 되어지는 겁니다. 됐죠? 축적되어지고 그리고 전달되어집니다. 세대에서 세대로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within a community. 일단 공동체의 속에서 세대에서 세대로 축적되어지고 세대에 걸쳐서 그리고 세대에서 세대로 전달되어집니다. 그리고 can only be learned by practice. 단지 연습에 의해서만 또다시 수동태적인 구문을 썼다. 그죠? 뭐 학습되어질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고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를 구에서 절로 바꾸면 의문사 주어 플러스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문장에서 how they should build castle 이렇게 문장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Building one provide people with a strong sense of belonging and a heightened spirit of teamwork and cooperation. 일단 구조는 provide A with B의 구조이고 A에게 B를 제공한다. 여기에 나오는 one은 하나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부정대명사로서 앞부분에 언급되어져 있는 카스텔입니다. 카스텔을 만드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지. 동명사 주어니까 provides 사람들에게 아주 강력한 소속감을 제공해주고 a heightened spirit of teamwork 아주 높여진 팀워크를 제공해주고 그리고 협동심을 제공해줍니다. 라고 해서 a strong sense of belonging, 그 다음에 a heightened spirit of teamwork, 그 다음에 cooperation이라고 하는 것이 전부 다 문장에서 병렬로 되어지는 병렬 구조의 문장입니다. A castle requires between A and B 75명에서 500명의 사람들을 to build 만들기 위하여서 목적이다, 그지? 75명에서 500명의 사람들을 필요로 하고 그리고 그들의 모든 대부분은 그들 전부는 그들 모두는 Wear a group color, 단체 색깔의 뭐 옷을 입는다는 뜻이겠지. 자, 그래서 문장에서 우리가 to build라는 부분까지 한 문장이 끝나고 이 부분의 문장에서 접속사가 있어야 될 자리인데 접속사가 없는 상태니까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 대명사를 적어주는 게 맞다, 그지? 그래서 all of whom이라는 표현으로 가는 것이고 이걸 문장을 다른 형태로 바꾸면 people to build에서 접속사를 끄집어 내줘야 되지, 그지? And all of them 해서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가 합쳐져서 문장에서 관계 대명사로 문장이 연결되어지는 구조다. 근데 이걸 만약에 문장을 변화시킬 때 people to build all of them에서 접속사 없이 all of them이라고 하는 것만 딱 적어둬 버리면 그거는 틀린 문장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거다. 그지? 그거는 굉장히 전형적인 문장의 구조로 사용되어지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 문법적인 것을 선생님들이 물어보시게 될 때 그 문법적인 거 물어보는데 관계대명사의 자리인데 관계대명사를 안 쓰고 단지 대명사만을 적느냐 하는 것을 선생님들이 반드시 판단을 하시고 파악을 하시려고 노력을 하시거든. 그러니까 너희들 지금 여기에 카스텔 만드는 그 지역에 중간에 all of whom이라는 표현이 문장에서 있는데 그 all of whom이라는 표현을 all of them이라는 것으로 쓰면 틀리게 된다라고 하는 건 머릿속에 반드시 각인시켜 놓고 그 다음 문장으로 들어간다. The color is a proud element of a community. 색깔은 커뮤니티 공동체의 proud 자존심의 요소입니다. 공동체의 자부심을 느끼도록 하는 요소이고 그리고 young children 어린아이들은 long for 합니다. long for란 표현 자체는 간절히 원하다, 기대하다의 뜻인데 the day, 자, the day가 앞에 선행사의 역할을 하고 시간적인 개념의 단어이기 때문에 the day 다음에 뒷부분에 when을 같이 붙여 적을 수 있는데 선행사나 관계부사의 경우에서는 관계부사 둘 중에 하나는 어느든지 생략할 수 있고 그리고 the day when 둘 다 적어도 상관은 없어. 근데 the day when 둘 다 생략하면 안 되는 거야. Long for the day when they can wear a shirt 해서 그들이 셔츠를 입을 수 있는 그 날을 기대하고 그리고 they can play their role in building 전치사 플러스 ing다, 그지? Their group's castle 그 공동체 카스텔을 만드는 것 속에서 만들 때 그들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날을 어린아이들은 기대한다라고 해서 wear과 play가 병렬 구조이고 근데 when이라고 하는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적절한 경우에 전환시킬 수가 있으니까 모든 경우가 그런 것은 아니다. 여기에 나오는 when은 on which라는 표현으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다.
자, 이제 본문 3의 마지막 문장 at the time when, 이거는 관계 부사다, 그지? 조금 전에 설명해 주었습니다. At a time when individual based activities dominate most people's leisure time에서 individual based activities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개인의 기초를 두고 있는 활동들이 이렇게 되는 거지. dominate는 지배하다의 뜻이고 most라는 단어는 여기에서 가장 뭐뭐한이라는 최상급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근거를 두고 있는 활동들이 대부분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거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leisure time, 여가 시간을 지배하는 이러한 시기에 this Catalan practice에서 이 this Catalan practice에서 카탈리나인, 그죠? Sorry. 카탈리나인들의 이런 관행은 does seem이라고 해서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해서 seems라는 표현 자체를 do나 does나 did로 앞으로 뺀 것이니까 무슨 용법으로? 강조용법으로 사용한 겁니다. Deserve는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원래 serious는 심각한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지만 여기에 나오는 serious는 진지한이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겁니다. 진지한 attention, 무엇을 관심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 seem to 부정사는 오케이, it seems that이라는 구조로 문장에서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 to 부정사 표현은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표현된 것이 단순 부정사라고 이야기하고 단순 부정사는 앞부분에 나와 있는 동사와 같은 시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seem이란 동사가 현재 시제로 사용되어져 버리면 to deserve에서 deserve란 동사를 현재 시제로 쓰는데 문장의 주어가 Catalan practice라는 문장의 주어가 3인칭 단수가 되기 때문에 현재 시제라서 뒷부분에 뭐를 적는다고? S를 적는 구문이 탄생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하나 다 확인하고 여러분 지나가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 본문 3에 해당하는 내용 설명 다 마쳤습니다.